닮았어, 닮았어. 야. 보여줘, 보여줘.
야, 완전 깜찍이. 얘 많이 마사지 해줘야 돼.
아, 나 스탠딩 가보고 싶어.
야, 스탠딩 갈만함. 나 스탠딩 간다면 런쥔이 엄청 잘 들어간다.
야, 갈만하지. 넌 키가 되니까.
맞아. 그리고 버틸 힘이 있어야지.
야, 나 그냥, 그냥 꺼지세요 하면, 네! 이러고.
힘든 건 당연하대, 스탠딩에서.
<laughs> 아, 아하.
노력 없이는 결과도 없대. 나 비현실적.
힘든 건 당연해요.
주연이?
진양이.
자, 먹자.
발.
런쥔이 발.
뭔 맛이야?
레몬, 마늘레.
음!
역시 상큼.
상큼 보이.
얘 진짜 예쁘다. I need to get rid of this. Okay. 어차피 이 사진 진짜 약간 느끼 따기 쉬워가지고 다 쓴다. 얘 반짝거려. 오. 약간 투명 생카. 오, 렌티큘러. It moves! I know, it moves!
무슨 맛이야?
그 뽀또인 것 같은데?
I have no idea what mine is. 맛있어?
음, not, not the world's best.
솔직하게 말해도 돼. 아, 뭐 당연히. 내 거니까.
약간
잘한.
오늘다가 사온 런존이
존이라고 써있어.
이거 이름 틀렸대 엄마.
엄마 얘 이름 알아?
런쥔.
오.
근데 이 사람 런존이라.
그러니까.
넌 쥐인이야, 쥐인.
엄마 발, 발 먹어.
<laughs>
발부터 먹어. 어때?
맛있지?
음, 맛있다.
먹어. 맛이 좋네.
음, 음, 겉은 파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달콤하고.
아니, 이거 맛있다니까?
음,
대가리 먹어. 엄마 대가리 먹는 거야.
아, 웃겨 죽을 것 같아.
음, 완전 맛있네.
존.
귀때기?
<laughs> 존.
<laughs> 야, 엄마를 컨텐츠로 만들어.
귀때기? 엄마, 엄마 나랑 시즈니 브이로그 하자.
어머,
엄마 대가리 한번 보여줘.
맛있다.
귀때기 없어진 대가리.
음, 음,
되게 욕하다가 갑자기 눈이 번쩍 뜨였어.
근데 맛있지?
음.
먹어.
아, 근데 심지어 이런 것도 거부감이 없이 맛있는 맛이 나.
아이싱, 아이싱?
고급져?
음.
카탈리나 장미. 꼬마는 영원한 영원한 사랑. Forever love.
이거 이거. Forever love.
Forever. 어, 야, 진짜 나 완전.
아, 맞아. 우리 꺼져주기로 했잖아.
야, 미친 거 아니니?
야, 여기.
딴 따라다라. 구, 구공, 구엔년생들 특. 따라라란따. 아, 어머머, Oopsie.
워, 워.
Oh my gosh, it's so pretty.
Wow.
야, 사갈.
야.
붙인다?
祝你生日快乐，祝你生日快乐，祝你
生日快乐
Happy birthday to you.
야, 인준아 생일 축하한다.
누가 보면 니체.
인준아 컴백도 축하해.
아, 맞아.
야, 야,
컴백도 하잖아.
야.
개맛있음.
야, 비싼 이유가 있네.
야, 그리고 다 해줬잖아.
맞아, 나 걔랑 세계 전 세계 여행 갔지.
귀엽다. 아, 괜찮아.
진짜 런쥔 때문에 이런 것도 먹어보고 싶어.
너무
야, B로 해줘, B! 너무 좋아. 이 정도는 괜찮잖아. 나 내가 데뷔할 것도 아닌데 욕도 쓰면 안 돼? 나 미안해.
이거 한번 보여주자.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거야. 공중보스.
뭔 소리야? 아까 잘 보였었어. 페이크가.
어떤 초록색이냐고?
어떤 초록색이야?
이 초록색.
이 초록색.
아, 조금 더 파스텔 톤 하면 안 돼?
아니, 이 초록색이야. 근데 진짜 이 초록색인데 그냥 입술도 빨갛고 똑같아. 눈은 검었고 근데 이 초록색이야. 피부만. 해야 되는 거예요? 약간 그 지토, 헬로 지토 같이.
Hello, Zito, hello.
나, 나 그런 변백현 가능.
Hello, Zito. 나도 가능.
넌 불가.
알겠어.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어. 먹어봐.
입 안 댈게.
이름 뭐야?
어, 자몽 런쥔 데이티.
야, 존나 맛있다.
맛있지?
응. 뭔 일이야? 개맛있는데?
맛있어. 그지? 야, 잠깐만.
이런 음료는 맛없을 거라는 편견을 버리셔야 한다고요.
어, 나 약간 조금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되게 맛있다.
그럼 달달 주니 라떼는?
어, 달달준이 라떼 해보자.
기다려봐. 야, 바꿔.
아, 우리의 이런 돈 없는 팁 되게. 그냥 약간 정말 라떼 맛. 너가 좋아하겠다.
응. 아, 진짜?
너 라떼 좋아하잖아.
음, 그냥 커피 맛이야.
나 라떼 차돌이잖아.
맛있는 커피 맛.
야, 네가 마셔라. 나는 데이티가 좋다. Hello, Zito, hello. 아, 너 때문에 지토 노래밖에 생각 안 나잖아. 런쥔이 생일날.
지토이가 먼저.
그냥 오천 장을 찍어도 런쥔이 곧 사라질 것 같아서 마지막 남기는 한 장.